여러분 안녕, 슈피티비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일단 머리 한번 빗고 가죠. 아베다. 음, 피곤한 날 이렇게 빗으면 되게 좋더라고요. 뭔가, 어, 뭔가 두피가 되게 이렇게 마사지 되는 느낌? 저는 이거 절대 이렇게 두드리지 않아. 아, 어지러워 죽겠어. 피곤해 죽겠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긁어가듯이 마사지를 해줘. 그럼 되게 시원해요, 여러분. 이게 미니 사이즈가 백화점에 나왔던데, 한정으로 나왔다던데, 아베다 이 조그만 빗 좋더라고요. 그거를 가지고 다니기엔 이게 커요 좀. 이렇게 거꾸로도 빗어주고 절대 두드리지 마세요. 아니, 머리도 아파 죽겠는데 얘까지 나를 두드려? 안 돼, 안 돼. 일단 머리가 가볍게 마른 상태인데, 자, 드라이 살짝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일곱. 응. 일단 집게핀으로 할까요? 음흠. 이렇게 않나? 아. 얘를 딱 지지. 그리고 이렇게 쓰면 이 머리를 이렇게 해놓으세요. 볼륨이 더 살 수 있게. 그리고 나서 너무 하다 거기까지 너무 볼륨이 살면 좀 나이 들어 보이니까. 됐죠? 응. 어머? 너무 귀엽나? 어쨌든 이렇게 해서 제가 어제 앞머리를 잘랐잖아요. 제가 한번 살려볼게요. 음. 이렇게 있잖아요. 온도가 제일 낮은 온도로 낮출게요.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 낮아지는데 백이십 제일 약한 걸로 바꿨어요. 앞머리는 너무 센 걸로 하면 오히려 뭔가 예쁘지도 않고 너무 세게 되고 이렇게 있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예쁘게 예쁘죠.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요. 예쁘게 해야지. 그래서 살짝 얼굴을 작게 보이는 이 머리들. 저는 근데 오늘 머리를 묶을 거예요, 여러분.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했죠? 살짝 요렇게 요렇게. 만약에 앞머리가 너무 떠있다 그럼 싶으면 이렇게 살짝 뿌리를 잡아 내리세요. 내렸죠? 됐어요. 내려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그냥 끝에만 이렇게 끝에만 이렇게 해줬어요. 짜잔. 그리고 이렇게 문질문질 포인트를 잡아주세요. 여러분. 이게 살짝 얘도 말아볼까요? 말기 어려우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요. 그리고 식기 전에 옆으로 보내면 돼요. 어, 지금 <laughs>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쉽, 쉽게 알려드릴게요. 열을 활용해야 되니까 얘를 이렇게 딱 해요. 그리고 동그랗게 말아요, 일단. 그리고 나서 내가 가고자 하는 대로 데려, 데려다 놔요. 그러면 식으면서 그쪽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도 이렇게 돌리기 어렵다 그러면 얘를 이렇게 말아요. 이거는 좀 쉽죠. 그리고 나서 내가 가고자 하는 대로, 예를 들어 뒤집고 싶다 그러면 열이 식을 때 요렇게 요렇게 반대로 요렇게. 애매하게 됐네. 요렇게 했죠? 동그랗게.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말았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밀었다 밀었다 이렇게. 그럼 반대로 갔죠. 지금. 그러고 나서 이쪽도 이렇게 이렇게 말았죠? 그리고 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럼 뒤로 가죠. 반대로. 어? 아토미니네. 이렇게 해서 좀 식으면 살짝 털어주세요. 그러면 뭔가 귀여운 머리가 완성됐어요. 이렇게 예를 들어 묶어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꼬불꼬불거리는 머리들이 있어요. 제가 묶었다 생각할게요. 저는 기본적으로 머리를 묶어도 드라이가 기본빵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주의거든요. 이렇게 해요. 됐죠? 그러면 요런 머리 꺼내세요. 요런 잔머리. 이렇게 이렇게 살짝 문질문질하면 잔머리들이 나와요. 그래서 얘도 살짝 어려우니까 동그랗게 말아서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내가 가고자 하는 거예요. 지금 요 살짝 S가 흘러내리죠? 그럼 좀 더 강하게 동그랗게 말아요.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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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 좀 깨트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짜잔. 어, 잘 안 됐네? 뭐 실수하면 다시 하면 돼요. 음, 됐어요? 그리고 이쪽도 짜자잔 짜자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앞으로 오게끔 얼굴이 앞으로 요렇게 같이 여기는 요렇게 떨어지고 여기는 요렇게 앞으로 오게끔. 음. 그러면 턱도 가릴 수 있죠. 이렇게 뭔가 이렇게 됐어요. 여기도 S가 아니라 예를 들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요. 음. 그럼 요거는 뒤로 가고 여기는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핀을 이렇게 좀 찔러주세요. 너무 양이 많으면. 제가 지금 핀을 안 가져왔으니까 못 보여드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느낌. 이렇게. 여기도 너무 많으면 이렇게. 여기가 아까 보여드린다고 너무 저기 하게 됐네. 이렇게. 이렇게 마무리해봤어요. 일단 머리 한번 볼까요? 이래도 괜찮아. 이렇게. 음. 뭔가 느낌 있게.
머리를 너무 가지런하면 촌스러우니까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고 오늘은 외출. 여러분 안녕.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던 포인트는 이런 사람마다 앞머리를 자르지 않아도 이런 잔머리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꺼내서 얘를 살짝 좀 모아서 이렇게 포인트로 내봐도 너무 괜찮아요. 앞머리가 아니어도 이렇게 요런 데 잔머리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문질문질하면 얘네들이 나와요. 그럼 요렇게 뭔가 요렇게 해서 포인트를 하나씩 하나씩 꺼내면 되게 귀여워요. 긴 머리 웨이브를 넣고도 요런 머리들을 꺼내서 살리면 뭔가 어려 보이고, 생머리를 하더라도 요런 거 한두 개씩만. 근데 요거는 주먹을 이렇게 주먹이란다. 두 개 집게 집게로 살짝 요렇게 비비듯이 하고, 만약 끝에까지 너무 요렇게 딱 떼면 촌스러우니까 여기서 살짝 이렇게 하고 요렇게 그냥 손으로 요렇게 연결만 되게 잡아주는 거지, 모양을 어디로 갈지 요렇게. 근데 너무 여기서 문질문질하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나쁘진 않네? 어쨌든 여기서 문질문질해서 살짝 이어준다는 느낌이어야 되지, 안 그러면 너무 들러붙으면 얘가 좀 촌스러워요. 그러니까 중간 지점에 문질문질 그래서 이어줘서 어디로 갈지만 방향만 연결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포인트만 몇 개씩 있어도 이렇게 뒷머리가 이렇게 좀 내추럴해도 되게 뭔가 자연스럽고 자유분방해보고, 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묶고 이렇게 이렇게 뭔가 해도 되게 뭔가 예뻐 보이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쁘게 하고 외출하세요. 여러분 안녕.